이사야 43장 18절로 20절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성경 1019페이지 이사야 43장 18절로 20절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반석 가족들에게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방금 읽었던 성경 본문은 2022년 저희가 교회의 주제 말씀으로 삼은 성경 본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앞으로 함께 살아갈 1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이 본문의 의미를 간략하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유다 백성들이 죄로 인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겠지만 하나님께서 거기에서도 반드시 너희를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14절부터 17절을 좀 보실까요? 14절로 17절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던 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17절을 보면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홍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오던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던 일을 기록해 놓고 있는 거죠. 그래서 14절부터 17절까지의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던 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18절과 19절을 보실까요? 자, 18절을 보시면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이전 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고 그 뒤에 보면 또 옛날 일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자, 이전 일과 옛날 일이 가르치고 있는 건 14절부터 17절까지 기록되고 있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던 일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던 애굽에서 건짐받던 놀라운 일을 이전 일, 옛날 일로 기록하면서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일을 기억하지 못할 만큼의 더 큰 구원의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다는 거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clears throat> 구원하시던 일도 <clears throat> 결코 적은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바대로 홍해를 건넌 사건뿐만 아니라 광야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구원을 받았던 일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죠. 이 땅에 어떤 민족이 그런 일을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기억하지 못할 만큼의 19절을 보면 새 일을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새 일이란 뭘까? 먼저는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14절을 보게 되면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땅에서 건져내던 일을 뭐라고요? 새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일을 경험하게 되면 애굽에서 구원받던 일은 기억지도 못할 거라는 거죠. 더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 그 사건을 통해 한 가지의 사건을 조명합니다. 그 사건이 바로 뭐냐면 죄와 사망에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던 구속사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자는 세상 그 어떤 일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일을 통해 21절을 보게 되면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믿으시면 아멘. 구원받은 백성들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함을 입었습니다. 2022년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이 구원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 본문을 2022년 우리 교회의 표어로 삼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를 구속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커다란 제목으로 한 해를 우리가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참 힘들었지만 이 코로나 이 팬데믹이 벌써 햇수로 4년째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 2년이죠. 설교를 준비하던 12월 30일 날 엄청난 뉴스들이 쏟아졌습니다. 하루 확진자 최고뿐만 아니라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되고 더 나아가 백신 3차 접종을 넘어 4차 접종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질문합니다. 도대체 코로나의 끝은 어딜까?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흑사병이라고 하는 1346년 유럽을 강타했던 흑사병은 무려 7년 동안 유럽을 짓밟았습니다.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야 될까 생각해 봅니다. 1918년 스페인 독감은 2천만 명에서 5천만 명을 죽였다라고 말합니다. 12월 29일 현재 코로나로 인해 사망당한 사람 숫자는 540만 3,662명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언제 끝나겠습니까? 또 언제쯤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습니까? 더 큰 문제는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들이 문을 닫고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 속에서 기독교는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될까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이 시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반드시 기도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께 엎드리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목표들을 가지고 저는 올 1년 동안 5가지 사역에 힘을 쏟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의 머리 되신 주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이 5가지 사역에 힘을 합쳐서 우리 모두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 집중하고 싶은 사역은, 여러분들은 참 싫어하겠지만 저는 참 좋아하는 운동인데, 설교 노트 쓰기 운동을 올 1년간 계획하고 있습니다. 왜 설교 노트 쓰기를 계획했을까? 계시 때문입니다. 계시는 참 한국 사회에서 계시는 엉망진창인 단어가 돼버렸는데, 이 계시는 뭐 신비한 소리를 들었다 그런 게 계시가 아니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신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이 계시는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성경이 아닌 계시는 계시가 아닙니다. 내가 기도 중에 계시를 받았다, 내가 뭐 환상 꿈을 꿨는데 계시를 받았다, 다 가짜고 거짓입니다. 그건 계시가 아니고 뭐 어떤 뭐 독특한 표현을 쓸 수 있겠지만 그건 계시가, 왜요? 계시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찾아오신 사건을 계시라고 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거나 꿈 중에 뭔가를 바꾸는, 그걸 어떻게 표현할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는 계시라는 단어로 쓸 수 있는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나타내 주시는 계시, 그건 성경밖에 없는데, 이 성경에 우리가 집중하게 될 때에, 하나님 말씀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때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 기대 가운데 한 해를 시작하고 싶은 겁니다.
이 성경을 배우는 최고의 시간은 설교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목회자의 설교를 통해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설교를 쓴다는 것, 기록한다는 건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는 좋은 하나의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해지기를 바라면서 올해 다 같이 설교 노트 쓰기 운동에 동참해 주셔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둘째, 야곱의 식탁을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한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굳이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야곱의 식탁은 하나의 큰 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일 저녁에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며 주일에 들었던 말씀을 나누며 가족을 위해 축복 기도한다라고 한 아주 간단한 주제를 가지고 있는 게 야곱의 식탁인데, 이 야곱의 식탁을 진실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풍성한 열매가 찾아옵니다. 왜요? 가정이 살아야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아야 나라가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유일한 두 기관, 교회와 가정, 특별히 하나님이 더 먼저 세우신 게 가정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때에 가정의 소중함은 우리가 1000번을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겁니다. 따라서 2022년 잘 준비해서 가까운 시일에 야곱의 식탁을 다시 시작함으로 인하여 우리 자녀들에게 또 믿지 않는 우리의 또 다른 가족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로 새가족 사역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지난 10년 동안 새가족 사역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 시도해보고 또 시도해봤습니다. 바나바도 세워봤고 새가족 사역과 함께 식사하는 것도 해봤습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체계화시키지 못했습니다. 새가족 사역을 전담하는 부서를 만든 건 근본이 처음입니다. 4명으로 출발합니다. 그러나 이 사역부가 점점 활성화되면 더욱더 많은 숫자를 늘릴 계획입니다. 새가족 사역은 크게 두 가지로 확장됩니다. 하나는 삼겹줄 운동입니다. 이 삼겹줄 운동의 출발은 전도서 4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는 당해낼 수 없는 공격도 두 사람이면 능히 막아낼 수 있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느니라. 전도서 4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 오늘 등록한 한 성도가 교회 안에 의미 있는 공동체 세계에 속하게 될 때 그 성도는 그 교회에 정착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기둥과 같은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등록한 한 성도가 세 가지의 공동체에 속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사역하는 일을 새가족부에서 감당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밖에서 안으로라고 하는 운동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모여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나 새가족들에게 교회 건물은 낯설고 무거운 공간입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익숙한 커피숍이나 식당이나 이와 같은 다양한 교회 밖 만남을 통해 교회를 경험하게 한 다음에 큰 공동체인 교회 안으로 그들을 끌어오는 일들을 그들이 감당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새가족 양육을 새가족부에게 맡길 겁니다. 이 일은 저의 아주 중요한 일이었지만 이 일을 새가족부에게 위임하겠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까지 새가족들을 잘 양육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쉬웠고 또 죄송한 말씀은 새가족부에게 예산을 편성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런 자료가 없어서 예산을 세울 수가 없었습니다. 올해 열심히 사역하시고 모든 걸 기록에 남겨놓으시면 그것들을 근거로 2023년도에는 예산을 편성해서 새가족부가 열심히 사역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 사용되는 모든 경비는 전도비와 그다음에 행사비에서 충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우리가 올해죠. 올해 우리가 최선을 다해 또 일할 네 번째 사역은 사랑방 훈련입니다. 슬프게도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사랑방 모임을 하지 못한 지 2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작은 조직은 사랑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섬김을 나누는 공동체가 사랑방인데, 이 사랑방으로 모일 때 자신들이 받은 바 은혜를 나누면 은혜는 전가됩니다. 그 전가된 은혜가 우리 교회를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태울 수 있는지를 경험해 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작개비 하나와 장작개비 하나가 있는데 이 두 개가 함께 따로따로 타오를 때는 별 큰 화력이 안 되지만 요거를 두 개를 합쳐 놓으면 더 큰 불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슴이 뜨거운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사랑방 가운데 말씀을 나눌 때에 그 뜨거움이 첫사랑을 잃어버린 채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더 나아가 그 불이 코로나 시대의 예배를 멈춰버린 성도들을 다시 예배의 자리로 불러올 수 있는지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로 통해 올해는 사랑방 식구들이 정말로 믿음 가운데 잘 세워질 수 있는 이런 사랑방이 될 수 있도록 훈련하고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당회가 가지고 있는 고난을 위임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최인옥 장로님, 또 김기란 장로님, 박정진 장로님, 최상순 장로님은 이렇게 5명이 3년 전에 약속했던 게 있습니다. 당회가 가지고 있는 고난을 나누어 주자. 그리고 여러 가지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구제부, 전도부, 선교부, 교육부, 권사의 안수집사 여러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최인옥 장로님은 은퇴하셨고 김기란 장로님 먼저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발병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당회가 이미 결정을 하고 결론을 내려놨는데 그걸 집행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웠던 부서는 어떤 일로 전락해 버렸냐면 재정부에서 내려준 돈을 집행하는 부서로 의미가 축소돼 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본래 의도대로 그들에게 많은 고난을 나누어 주고 일할 수 있는 교회, 집사와 권사와 그리고 장로가 교회를 끌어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의 체질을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한꺼번에 다 맡기지는 못할 겁니다. 왜요? 조금씩 조금씩 위임해서 길게 보고 멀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께서 3년 전에 우리가 약속했던 것처럼 정말로 집사님들께서 스스로 교회를 책임질 수 있는 서리 집사라고 하는 게 교회에서 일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이 정말로 서리 집사다운 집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모든 걸 위임할 테니까 사랑하는 반석 가족 여러분, 2022년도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정말로 아름답고 놀라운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다 같이 한마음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2022년 5가지의 커다란 목표를 가지고 출발합니다. 첫째, 설교 노트 쓰는 것. 둘째, 가정예배, 야곱의 식탁을 다시 도입하는 것. 셋째, 새가족 사역을 정착시키는 것. 넷째, 사랑방을 더욱더 훈련하여 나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강화시키는 것. 다섯 번째, 당회의 고난을 위임하여 일할 수 있는 교회로 변화시키는 것. 이와 같은 5가지의 커다란 계획들을 가지고 이제 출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함께 해주시고 이걸 놓고 날마다 기도해 주심으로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옆에 앉아 계신 분들은 새롭게 출발한 사랑방 가족들입니다. 처음 만나서 이분들과 함께 2022년을 살아가야 될 것인데 섬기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하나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대할 수 있는 새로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5가지의 커다란 사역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설교 노트를 쓰는 것, 야곱의 식탁을 다시 시작하는 것, 새가족 사역을 정착시키는 것, 사랑방을 강화시켜 훈련하는 것, 그리고 당회가 가지고 있는 고난을 위임하는 것. 주님, 이 5가지의 일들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이제 우리 교회가 정말로 체질이 개선되어 더 큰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숫자가 많은 큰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서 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교회가 있다면 바로 우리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여, 이와 같은 교회를 만들기 위하여 2022년 첫 번째 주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새해 첫 번째 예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27장입니다.